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여 말씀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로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며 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대림절의 주제는 기다림입니다. 먼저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심을 기다리는 날이며 동시에 마라나타, 부활 승천하신 주님이 온 세상을 심판하실 주님으로 다시 오실 것을 기다리는 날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일 세기 당시의 상황에서 예루살렘 성전의 파괴를 예언하신 말씀이면서 동시에 마지막 날에 세상을 심판하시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우리를 데리고 가시기 위해 다시 오실 주님의 재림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에 나오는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빛을 잃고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는 현상은 구약에서는 여호와의 날을 가리키는 말로 원수들과 이방 나라들을 심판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는 날입니다. 본문에서는 성전에 임할 하나님의 심판, 곧 성전 파괴와 유대의 종말을 의미합니다. 그 이유는 메시아로 오신 주님을 배척하였고 하나님 나라 왕이신 주님을 영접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 말씀은 재림의 징조가 아니라 성전 파괴의 징조에 관한 것입니다. 예언은 특성상 당시 사람들을 위한 것이면서 동시에 종말론적 예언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내가 너희에게 하는 이 말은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이라고 하신 것도 일차적으로 성전 파괴를 앞둔 제자들에게 주신 것이며 또한 종말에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우리에게 주는 말씀이기도 한 것입니다. 재림의 때에 가장 큰 징조는 성전 파괴 현상입니다. 오늘날 기복신앙과 세속화로 우상화된 하나님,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성을 잃어버리고 개인화, 사유화된 신앙이 가득 찬 성전에 하나님은 계실 수 없습니다. 인간의 끝없는 욕망으로 자기 왕국을 세우는 곳에 예수 그리스도는 주인이 되실 수 없습니다. 다시 오실 주님은 그런 성전을 파괴하심으로 심판하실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비유에서 종들은 집 주인이 언제 돌아올지 모릅니다. 재림에 대한 첫 번째 정보는 그날과 그 시는 천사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신다는 것입니다. 학생이 시험 치는 날을 모르면 벼락치기나 몰아치기 공부가 안 됩니다. 매일매일을 시험 치는 날처럼 성실하게 공부를 해 놓아야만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평상시 마음을 보려고 하십니다. 평상심이 진짜 내 마음입니다. 하루만 보여줄 마음이라면 누구든지 작정하고 꾸미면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성실하고 변함없는 우리의 충성과 신실함을 보려고 하시지 특별한 한날에만 보여주는 마음은 인정하지 않으십니다. 톨스토이의 단편소설 사랑이 있는 곳에 신이 있다에 나오는 마르틴 할아버지는 구두를 만들고 고치는 제화공입니다. 하루는 성경을 읽다가 깜빡 잠이 들었는데 하나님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마르틴, 내가 내일 찾아갈 테니 창밖을 보아라.
다음 날 하루 종일 창밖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언제쯤 오시려나 기다렸습니다. 아무리 기다려도 하나님은 오시지 않고 창밖에 늙은 청소부가 눈을 맞으며 청소를 하고 있었습니다. 마르틴은 그를 들어오게 해서 따뜻한 차를 대접했습니다. 두어 시간이 지나 창밖을 보니 아기를 안은 여인이 눈보라 속에서 떨고 있었습니다. 그런 여인에게 먹을 것과 옷을 대접해 주었습니다. 거의 해가 질 무렵 사과를 파는 늙은 노파가 사과를 훔친 소년을 붙잡고 야단을 치고 있었습니다. 마르틴은 소년에게 잘못을 뉘우치게 하고 노파에겐 사과값을 대신 갚아주며 그 소년을 용서해 주도록 권유했습니다. 그날 밤 마르틴은 성경을 읽다가 잠이 들었습니다. 그때 어둠 속에서 자신이 낮에 대접했던 늙은 청소부와 아기를 안은 여인, 노파와 소년, 소년이 나타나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마르틴, 내가 오늘 만난 사람들이 바로 나였다. 너는 나를 대접한 것이다. 꿈에서 깨어난 마르틴은 성경이 펼쳐져 있는 곳을 읽었습니다. 내가 배고플 때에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실 것을 주었으며 나그네를 따뜻하게 맞아들였고 헐벗었을 때 옷을 주었으니 내 형제 중에 보잘것없는 사람들에게 대접한 것이 바로 내게 한 것과 같은 것이니라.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목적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것입니다. 내 주위에 있는 가난하고 외롭게 살아가는 사람들, 희망을 잃고 지쳐있는 사람들, 그들은 특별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매일 일상 속에서 만나는 지극히 작은 자의 모습으로 주님은 오늘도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주님의 재림 때 상황을 보십시오. 두 남자가 밭을 갈다가 두 여자가 집안에서 맷돌질을 하다가 한 사람은 들림을 받았고 한 사람은 버림을 당했습니다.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린다고 특별한 이벤트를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좀 더 놀다가 재림 때가 가까우면 몇 배로 일하면 돼. 그러나 인생의 시간표는 내 마음대로 짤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오늘 찾아온 기회가 마지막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스피노자의 유명한 말입니다. 지구의 종말이 와도 나는 한 그루의 사과나무를 심겠다. 내일이 내 인생의 마지막 날이라고 해도 늘 하던 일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정말 멋진 인생을 살고 있음이 틀림없습니다. 종말이 언제 오더라도 늘 하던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멋진 인생, 복 있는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주님은 삼십삼 절에서 주의하라, 깨어있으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라고 경고하셨습니다. 이것을 삼 더블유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더블유는 wait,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농부가 참고 견딜 수 있는 것은 추수 때가 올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무작정이 아니라 희망이 있는 약속입니다. 도착하기로 약속된 시간에 기차는 올 것입니다. 지금도 주님의 재림은 차질 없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재림이 연기되는 것은 한 사람도 잃어버리지 않고 거두시기 위한 주님의 사랑 때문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영혼들이 돌아오기까지 주님은 기다리십니다. 지금까지도 안 오셨는데 오늘은 아닐 거야. 아닙니다. 오히려 언제인지 모르기 때문에 오늘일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W는 워치, 깨어라입니다. 열처녀 비유에서 신랑이 온 때는 한밤중이었습니다. 이 시간에는 신랑이 오지 않을 거야 생각한 처녀들은 다 잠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주인이 늦게 온다고 생각해서 마음이 해이해지고 게을러져서 맡은 직무를 소홀히 하고 싶을 그때가 바로 우리가 깨어 있어야 할 때입니다. 그날과 그 시는 아무도 모른다고 했으니 재림의 날짜가 언제인지 계산하는 일을 해서는 안 됩니다. 세 번째 W는 워크, 일하라입니다. 비유에서 주인은 종들에게 맡긴 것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권한을 주었습니다. 그냥 손 놓고 기다리라는 것이 아니라 주인이 맡긴 일을 하면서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시한부 종말론자들은 직장, 학교, 가정을 팽개치고 한 곳에 모여 예배만 드립니다. 성경을 잘못 읽어서 그렇습니다. 잠들지 않고 깨어 있다는 것은 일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주인이 돌아왔을 때 평소와 같이 성실하게 맡은 일을 하는 종들은 칭찬과 상을 받을 것입니다. 그러나 평소와 같이 놀고 방탕하게 지내는 종은 책망과 벌을 받게 될 것입니다. 재림의 긴박성과 돌연성은 평소대로 맡은 일에 성실하면 상관할 것이 없습니다. 게으르지 않고 열심을 품고 주님을 섬기는 이 사람이 깨어있는 사람입니다. 주님이 이 세상에 언제 재림하시더라도 내 인생의 마지막 날이 언제 오더라도 내게 맡겨주신 일을 평상시처럼 성실하게 하며 주님에게 충성을 다하는 종의 모습으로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